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, 비씨의 중점을 D라고 하자. 에이씨 십이, 에이가 구일 때 씨디의 제곱을 구하라. 뭐 어떻게 풀면 될까요? 음.
이 변이
음.
여기 같으니까
음. 음.
이게 여기 두 배가 돼서 육이고
음. 거긴 육이 되고요. 그 다음에
에이씨의 제곱이랑 씨디 제곱을 더한 게 D 제곱이랑 에이씨 제곱 더한 거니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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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씨디의 제곱은 음.